교마수학 수투 유리함수와 무리함수 교과 공통문제 16번입니다. 자, 16번 문제는 주어진 범위에서 무리함수의 최소값이 2일 때 최대값은 얼마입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자, 무리함수 y는 루트 3-x 플러스 a래요. 자, 먼저 무리함수를 보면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작업이 루트 안에 있는 식 3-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을 생각하셔야 되고요. 자, 2로부터 x가 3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정의역을 확인하셔야 돼요. 자, 이 정의역을 확인했을 때 우리가 이 그래프의 개형 또는 모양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무리함수는 분명히 x가 3일 때부터 3보다 작거나 같은 왼쪽 방향, 3의 왼쪽 방향으로 무리함수를 그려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x가 3일 때 y가 a가 되죠. 3을 대입하시면 0이 되니까. 자, 3, a라고 하는 지점, 3, a라고 하는 지점에서 출발해서 우리가 3, a라고 하는 지점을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 무리함수는 3의 왼쪽 방향으로 그림이 그려진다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문제의 범위, 주어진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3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부분부터 플러스 3이라고 하는 부분까지 범위를 잘라보면, 자, 3, a, 이 a가 최소값이 되는 것을 그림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1, 라고 하는 이 부분이 최대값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 최소는 기본적으로 그래프의 개형을 여러분들이 그릴 수 있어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하시고, 어떻게 그래프를 그릴까? 자, 정의역을 확인하는 것이 첫 번째였고요. 아, 그러면 3의 왼쪽 방향에 그리면 되겠구나. 그리고 x가 3일 때 y가 a니까 그 점을 기준으로 왼쪽 방향으로 무리함수를 그려주시면 되겠죠. 여기에 추가로 좀 더 설명을 해드리면 지금 루트 앞에 부호가 아무것도 없죠. 플러스라는 얘기거든요. 루트 앞에 부호가 플러스면 자, 위로 올라갑니다. 근데 루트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아래로 내려가겠죠. 자, 그 내용을 그려보면 참고하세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y는 루트 x다 라고 했을 때 루트 앞에 부호가 플러스이고 또 x에도 부호가 플러스인 경우에는 0,0을 중심으로 정의역을 생각해 보시면 x가 0보다 크니까 x의 오른쪽이 되겠고요. Y의 부호 자체도 플러스니까 x의 오른쪽, 0의 오른쪽과 위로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y는 루트 마이너스 x라면 자, 안에 있는 식이 0보다 크거나 같고 정의역을 생각해 보면 x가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0의 왼쪽이 됩니다. 그러나 루트 앞에 부호가 플러스니까 y는 여전히 플러스가 되겠죠. Y는 플러스, 플러스일 때는 위로 그림을 그려줘서 자, 이와 같이 무리함수를 그려주게 됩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다 라고 봤을 때 정의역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요. 그리고 y의 부호를 생각해 보시면 y의 부호가 마이너스죠. 자, 따라서 아래쪽으로 0보다 x가 0보다 작기 때문에 왼쪽, 그리고 y의 부호가 음수기 때문에 자, 3, 4분면에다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고요. Y는 플러스의 루트 마이너스 x. 자, 앞에 마이너스고 뒤에가 플러스 x일 때 정의역은 0보다 크다 같거나 마이너스가 붙어있기 때문에 y의 부호는 음수이고, 자, 따라서 4, 4분면에다 이와 같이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 개념을 가지고 선생님이 그래프의 개형을 그렸던 거예요. 다시 한번 볼까요? y의 부호는 뭐죠? 플러스죠. 그리고 정의역은 어떻게 돼요? 3보다 작거나 같아요. 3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것은 3의 왼쪽 방향이고요. y의 값은 플러스니까 아래로 내려가지 말고 위로 올라가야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 3,a를 선생님이 잡았지만 3,a를 기준으로 왼쪽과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를 그려준 거예요. 자, 이해되십니까? 이렇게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놓고 최소가 되는 지점과 최대가 되는 지점을 확인하셔서 아, 3을 대입했을 때, 즉 3,a가 최소값이구나. 그리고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가 최대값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풀어볼까요? 3,a, a가 최소값이구나. 근데 그 최소값이 2라 그랬으니까 아, a는 2구나. 자, a가 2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최대값 구해볼까요? 최대값은 x자리에다가 얼마를 대입해요? 마이너스 1을 대입하죠.
X자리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고 a가 2였습니다. 예, 2 플러스 2가 돼서 답은 4가 되겠네요. 자, 최대값은 x가 마이너스 1일 때의 y좌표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구한 4가 이 문제의 최대값이 됩니다.